꿈도 없고 비전도 없이 시간만 보내는 고시생. 날 선택해요. 형은 잊고 나랑 살아요. 형은 고졸이지만 나는 서울대 출신. 형은 아버지를 닮아 썰렁하고 고지식해. 난 엄마 닮아 쿨하고 깔끔하죠. 후! 저랑 가요. 네?
당신이 조금만 욱하는 성질을 줄인다면 생각해볼게요. 형이 와요!
이리 와요! 아무 말 말아요. 마음을 느껴요. 숨겨란 진심 너무 오래 기다려왔어요. 한 번만 기회를 줘요. 제발 날
울리지
말아요. 잃지마 그대를 사랑해요.
저 이만 가볼게요.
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
제가 모셔다 드릴게요.
아니요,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
아니요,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.
내가 모셔다 드린다고 했잖아.
내가 먼저 말했어. 물어볼까? 로라씨!
로라 씨, 로라 씨 어디?
아유, 씨. 지금 뭐 하는 거야?
내가 뭐
지금 가로채려는 거 아니야.
가로채려는 건 형이잖아, 어렸을 때부터.
가로채려는 게 아니라 원래 내 거야.
원래 내 거. 아버지 관심, 집안 재산 원래 다 형 거였지. 그럼 난 뭐야? 형 뒤치다꺼리나 하고.
넌 항상 그런 식이야. 뒤에서 머리나 굴리고 이 영악한 자식아.
형은 항상 인생이 그따위지. 비겁하게.
나 몰래 그녀 꼬드겼지. 로또 찾아 여길 뜨자고.
그래, 그랬다. 그게 뭐.
내가 먼저 그녀를 좋아했어. 어떻게 네가 이럴 수 있어.
이것 봐, 먼저 좋아하면 다야, 먼저 태어나면 다야, 뭐든 선착순이라니 비겁해. 왜 정정당당 못해.
아버지 돌아가셨으니 집안일은 장남인 내가 결정해.
또 장남 타령.
고시생이 연애가 웬 말이야.
저런 잘못 짚으셨어. 연애는 이제 관심 없어. 결혼할 거야. 사랑하는 그녀와 나 또 방해하면 가만 안 둘 거야.
언제 봤다고 벌써 결혼이야.
그쪽 입장도 유리하진 않아. 그녀가 널 좋아할 것 같아.
순진한 처녀와 불리혼남,
반듯한 공무원 허랑방탕한 백수, 그녀와 잘도 어울리겠다.
내가 로라씨 포기하면 로또 포기할 거야? 넌
둘 다 포기 못하지.
나도 마찬가지. 로또도 로라도 다 내 거. 절대로 포기할
절대 포기 못해. 덤벼 정정당당하게. 그래 이 기회에 확실하게.
좋아 끝까지 멋진 놈이.
좋아
끝까지 멋진 놈이. 로또도 로라도 다 가져.
끝까지 멋진 놈, 끝까지 멋진 놈이 로라도 다 가져.
좋아. 아, 야, 야, 야.